인생이란 배움의 연속이다, 이런 생각을 종종 해볼 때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배울 게 많고 또 알아가야 될 것들이 얼마나 많은가. 또 지나온 시간을 돌이켜보면 또 수많은 많은, 많은 어떤 배움의 시간들이 있었고 또 기회가 있었다, 이런 생각을 또 갖게 됩니다. 그런데 사실 배운 것은 많은데 남은 것은 무엇일까 이렇게 물어보면 그리 많지 않다라고 하는 생각을 종종 갖게 됩니다. 그리고 배움의 과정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 아하, 삶으로 가르친 것만 남아있구나, 이런 깨달음을 얻을 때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많은 것을 배워왔는데, 그런데요, 제 기억 속에 가장 오래 남아있는 귀한 가르침은 사실 따지고 보니까 몇 개 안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말이죠, 중학교 때 도덕 선생님이 가르쳐 주신 가르침이 지금도 제 안에 남아있는 것을 봅니다. 중학교 1학년 때였는데요, 점심시간에 운동장에서 친구들과 함께 공을 차다가 한 친구가 찬 공이 다른 친구의 안경에 맞으면서 그 안경이 떨어져 가지고 다리가 부러지게 되었습니다. 공을 찬 아이와 안경 다리가 부러진 아이 사이에 싸움이 일어났어요. 자신의 안경이 부러진 친구는요, 공을 찬 친구에게 안경값을 물어달라고 그렇게 막 얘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공을 찬 친구는 내가 일부러 찬 것도 아닌데 함께 놀다가 그런 것인데 내가 물어줄 수 없다, 이래서 싸움이 일어났어요. 친구들이 두 친구를 중심으로 또 의견이 나눠지면서 논쟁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런 상태로 점심시간이 끝났고 5교시 수업이 시작되었습니다. 그 5교시가 바로 도덕 시간이었어요. 수업이 마무리될 즈음에 수업 시간 내내 억울하다는 생각이 들었던 안경이 부러진 이 친구가 선생님께 질문이 있다고 하면서 일어나서는 점심시간에 일어난 그 일을 말을 하면서 선생님의 판단을 요구했습니다. 그 자리에 있는 우리 친구들도 야, 선생님이 어떤 판결을 내릴까 기대를 하고 그 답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이 선생님이요, 쉽게 답은 내리지 아니하시고 먼저 안경이 부러진 친구를 위로를 하시는 거예요. 야, 네가 참 속상하겠구나. 그리고는 집에 가서 부모님께 혼날 생각에 겁을 먹고 친구에게 안경값을 물어달라고 한 것임을 이 선생님이 그 아이와 몇 가지 대화를 통해 반 아이들 모두가 다 알게 하셨습니다. 그리고서는 공을 찬 친구에게 안경값을 다 물어달라고 하는 것은 합당하지가 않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였어요. 그리고는 친구들 모두가 함께 놀다가 이런 일이 생겼으니까 친구들 모두 이 안경이 부러진 그 친구를 도와서 새 안경을 좀 살 수 있도록 우리가 돕자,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더니 앞자리에 앉아있는 학생의 모자를 달라고 하시면서, 그때 우리 아이들이 다 이렇게 모자를 쓰고 다녔잖아요. 그 모자를 달라고 하시면서 지금 모자를 돌릴 테니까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동전을 한번 모아보자 그러셨습니다. 모자는 교실 한 바퀴를 돌았고요. 그리고 교탁으로 다시 왔습니다. 교탁 위에 놓인 그 모자를 보신 선생님은요, 자신의 지갑을 열더니 그때 당시에 1,000원짜리 지폐 한 장을 꺼내셔가지고 그 모자에다 넣으셨어요. 그리고 안경이 부러진 그 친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마 이것이면 충분하겠다. 친구들이 도왔으니까 너는 친구들에게 고맙다고 해야 돼. 그리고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이 선생님이 나가셨어요. 저는 그동안 학교를 다니면서 참 많은 것을 배웠는데 사실 따지고 보면요, 다 잊고 사라져 버렸는데 그 선생님께서 삶으로 가르쳐 주신 것은요, 제 안에 지금까지 남아있고 아마 영원히 남아있을 것 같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야, 참 현명하다고 하는 것이 바로 이런 것이구나. 그것을 저에게 보여주셨어요. 그 선생님은 제가 저의 존경의 대상이 되었고 저의 롤 모델이 되었던 분입니다. 또 하나는 고등학교 때 만난 교회 전도사님의 가르침이었는데요. 제가 고등학교 때 무좀으로 좀 고생을 했습니다.
당시 다니던 학교에서 실내화를 없애버리고 실외화를 그냥 실내에서도 신도록 그렇게 학교 방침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신발을 갈아 신지 않으니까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그런데 하루 종일 운동화를 신고 있으니까 발에 땀이 차더니 무좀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때 제가 무좀으로 아주 심하게 고생을 하게 되었는데 어느 날 교회 친구들과 함께 그 전사님 집에 놀러를 가게 되었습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제가 요즘에 무좀 때문에 고생한다 이런 얘기를 제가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 전사님께서 자신의 집에 아주 좋은 무좀약이 있다 하시면서 그냥 발라보라고 하면서 약을 주시는 게 아니라 물을 떠다가 제 발을 씻어주시더니 그 무좀약을 저에게 발라주시는 거였어요. 사실 친구들 앞에서 좀 부끄럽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자리에 여학생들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한쪽은 부끄러웠지만 또 한쪽으로는 정말 따뜻한 손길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 마치 제자들의 발을 친히 씻어주신 그 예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저에게 깨닫게 해주셨던 것이죠. 저는 그분이 그렇게 삶으로 보여주신 그 배려하는 마음, 또 관심과 그 사랑의 가르침, 저는 지금도 그것을 결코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 전사님과 지금도 계속 제가 관계를 맺고 있는데 그분은 지금 목사님이 되셨죠. 그런 다음 주 우리 한나의 헌신예배 강사로 오시는 그 목사님이 바로 그분이십니다. 5월 5일 어린이날에 한 아버지가 어린 아들에게 봉투에 5만 원을 넣어주면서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아들아, 내가 너무 바빠서 선물을 준비하지 못했네. 이거 가지고 내가 갖고 싶은 거 사. 알겠지? 그리고 며칠이 지나서 어버이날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 어린 아들이 이번에는 아버지에게 선물을 준다고 하면서 아버지 앞에 서더니 이렇게 말하더랍니다. 아빠, 아빠가 준 5만 원으로 장난감 하나를 샀어요. 4만 원을 썼는데 10,000원 남았는데요. 저도 놀기 바빠서 아빠 줄 것을 사지 못했어요. 여기 봉투 받으세요. 아빠 필요한 거 사세요. 그러면서 봉투에 10,000원을 넣고 주더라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은요, 우리가 삶으로 보여준 것 그대로를 따라 배우게 되어 있는 것이죠. 독일의 유대인 가정에서 한 소년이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아주 유력한 상인이었고 온 가족은 유대교 신앙을 따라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소년의 아버지는요, 루터 교인들이 많이 모여 살고 있는 도시로 이사하면서 사업상 이익을 위해 루터 교회에 참석할 것을 가족들에게 강요를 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종교에 대해 깊은 관심을 갖고 있던 이 소년은요, 신앙이 아닌 돈 때문에 종교를 바꾸는 아버지에게 깊은 환멸을 느끼면서 신앙에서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그 소년은 훗날 공산당 선언을 집필하는 사상가가 되었는데요. 그 선언 속에서 그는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종교는 대중의 아편이다. 그 소년이 바로 칼 마르크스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성경을 통독하면서 지금 잠언을 읽고 있습니다. 열왕기 상을 읽다가 왜 갑자기 잠언으로 넘어갔냐면, 이번 성경 통독은요, 성경책 순서로 읽지 않고 역사 순서로 지금 성경을 통독하고 있는데, 그래서 열왕기상에 우리 솔로몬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솔로몬이 남긴 잠언 말씀과 그리고 또 전도서와 욥기 말씀을 읽고 또 우리가 이렇게 지금 나아가고 있는데요. 특별히 오늘 여러분들 이 잠언의 말씀 중에 오늘 우리가 본문의 말씀으로 선택한 잠언 22장 6절에서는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너무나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잠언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말씀이냐면 아이들에게 마땅히 가르칠 것이 무엇인지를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 잠언의 말씀입니다. 그것도 단순히 지식으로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행할 길을 가르치라 라고 주신 말씀이 잠언의 말씀이죠. 그렇게 하면 그 배움은 늙어서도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남게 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삶으로 마땅히 가르쳐야 할 것이 무엇일까? 잠언은 이것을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는가? 딱 한마디로 이렇게 말씀해 줍니다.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자녀들에게 마땅히 가르쳐야 될 것, 바로 그것은 지혜다, 지혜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혜가 무엇입니까?
지혜에 대해서 잠언 8장 22절부터 26절은요, 한번 찾아보시죠. 잠언 8장 22절에서 26절인데 이 지혜를 나라고 하는 1인칭으로 의인화하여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잠언 8장 22절 26절인데요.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만세 전부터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받았나니 아직 바다가 생기지 아니하였고 큰 샘들이 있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며 산이 세워지기 전에 언덕이 생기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니 하나님이 아직 땅도 들도 세상 진토의 근원도 짓지 아니하셨을 때라. 무슨 말씀입니까? 땅, 바다, 산, 언덕, 들, 진토의 근원이 만들어지기 전에 지혜가 존재했다는 그런 말씀이죠. 이 세상이 시작되기 전에 이미 지혜가 존재했다면 그 지혜는 이 세상의 것을 근본적으로 뛰어넘는 어떤 능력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능력은 사실은 여러분 하나님밖에 없는 것이죠. 태초 이전에 존재하는 분은 하나님이고 지혜가 태초 이전에 존재한 능력이라고 한다면 지혜는 곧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혜는 그냥 인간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태초 이전에 존재하고 있는 어떤 능력이고, 그렇게 존재하는 지혜는 하나님과 하나이며 본질적으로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잠언 1장 7절은 우리에게도 너무나 중요한 말씀을 이렇게 전해줍니다. 한번 보시죠. 잠언 1장 7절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지혜라고 하는 것은 태초 이전부터 존재한 능력이요, 그것이 곧 하나님이며 하나님의 뜻이며 하나님의 말씀이며 하나님의 본질이라고 한다면 그것을 경외하는 것이 바로 모든 지식의 근본이다 말이에요. 이것이 모든 지식의 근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삶으로 가르치고 배워야 할 것이 바로 이것이다. 이 지혜, 곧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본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지혜가 우리 삶에 얼마나 가치가 있고 소중한지에 대해서 또한 잠언 3장 13절부터 18절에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들 잠언 3장을 한번 보시죠. 뭐라고 말씀합니까? 잠언 3장 13절부터 18절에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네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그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유태인의 인구는요, 전 세계 인구의 0.2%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지구촌 인구가 60억이 넘는데 그 인구 전체 인구에 비하면 유태인의 인구는요, 작은 거예요. 0.2%면 극히 작은 숫자입니다. 그런데 이 유태인들이 그동안 받은 노벨 상만 보면요, 전 세계 22% 이상이 이 유태인들이 노벨상을 받았습니다. 지금도 유태인들은 전 세계의 금융과 경제, 법률 등의 분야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감당하고 있죠. 그 이유가 무엇일까? 그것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게 바로 뭐냐면, 이 유대인들에게 무엇이 있냐? 그게 바로 지혜의 교육이 있다는 겁니다. 특히 이 지혜의 교육에 있어서 전통적으로 이들은요, 아주 독특한 교육 방법을 지금까지 지켜오고 있는데, 그 교육 방법이 뭐냐면 하브루타라고 하는 교육 방법을 지금까지 지켜옵니다. 아주 탁월한 교육 방법인데요. 이 하브루타 교육 방법은 뭐냐면, 학생들이 짝을 져가지고 지혜의 글을 모아놓은 탈무드의 글귀들을 해석하면서 토론하고 논쟁하고 대화하는 그런 교육 방법입니다. 끊임없이 이들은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들의 도서관을 가면요, 우리는 도서관 그러면 조용히 앉아서 책만 읽는 것을 도서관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유대인들의 도서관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 도서관에 들어가면요, 서로 짝을 이루어가지고 서로 질문하고 토론하고 답하면서 아주 그냥 시끄럽게 말하는 것, 소라는 것이 바로 도서관이에요. 깜짝 놀랍니다. 아, 이게 도서관인가?
삶에서 나온 지혜의 가르침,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나의 삶의 지혜가 되기 위해 끊임없이 묻고 질문하고 그것에 대해서 답을 찾아가는 거예요. 교실에 멍하니 앉아가지고 선생님의 가르침만을 머릿속에 암기하고 저장해 나가는 우리의 교육하고는 너무나도 다른 것을 우리가 알게 되죠. 이 주입식 교육에 익숙한 우리는요, 참 무엇에 취약하냐면 우리는 말을 못하는 거예요. 질문을 못하게 하고 또 질문을 잃어가는 교육을 우리가 하고 있어요. 여러분, 질문을 잃어간다는 것은요, 삶과 동떨어진 교육을 하고 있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의 교육을 우리가 한번 깊이 반성할 필요성이 있어요. 잠언은 구체적인 삶의 지혜들, 꼭 삶으로 가르쳐야 될 하나님의 말씀들, 또 계속해서 오늘의 나의 지혜가 되기 위해서 묻고 질문하고 대화하고 토론해야 할 것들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여러 가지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 잠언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 제가 이 잠언의 말씀이 참 많지만 몇 가지로 정리해 보면요, 무엇보다도 가장 무엇을 강조하면, 여러분 잠언 11장 1절에 이런 말씀이 있는데 한번 찾아보시죠. 잠언 11장 1절입니다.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이 말씀을 여러 차례 이 잠언에서 강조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냐면 정직한 삶을 살아라는 거예요. 정직한 삶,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지혜다. 그리고 이 정직이라고 하는 것, 이것을 삶으로 보여주는 것이야말로 이게 참다운 가르침이다. 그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또 잠언 4장 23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우리가 악으로부터 마음을 지켜야 된다는 것이 참 필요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 놓는 악들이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가 말이죠. 그 악으로부터 내 마음을 지키는 것, 이것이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삶의 지혜다.
마음을 빼앗기면 모든 것을 다 빼앗기는 거죠. 마음을 지켜나가는 것, 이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삶의 지혜예요. 그리고 마음을 지켜나가는 것을 통해 이렇게 삶으로 가르쳐서 이것을 우리 아이들에게 남겨줘야 된다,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또한 잠언 5장 18절부터 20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여러분, 이 잠언이 뭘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냐면 하나님께서 주신 아내를 귀하게 여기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아내를 귀하게 여겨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 나가는 것, 이것이 삶의 매우 중요한 지혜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잠언 5장 18절부터 20절에 보면 이 아내를 샘으로 비유하면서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죠. 네 샘으로 복되게 하라. 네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그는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고 아름다운 암노루 같으니 너는 그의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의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 내 아들아, 어찌하여 음녀를 연모하겠으며 어찌하여 이방 계집의 가슴을 안겠느냐. 그렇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짝으로 맺어 주신 아내를 소중하게 여기는 것, 그래서 행복한 가정을 이뤄나가는 것, 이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삶의 지혜다. 뿐만 아니라 잠언 6장 6절에서는요 이런 말씀을 주시죠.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뭡니까? 게으른 자여 누구에게 가서 배우라고요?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이 말씀을 통해 성실한 삶을 살아가는 것, 땀을 흘릴 줄 알고 살아가는 것, 그 땀의 소중함을 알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매우 중요한 하나님의 뜻이고 말씀이고 이것이 진정한 삶의 지혜다. 그래서 땀을 흘릴 줄 아는 삶을 통해 그 삶으로 가르치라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 아이들도 정직하게 땀을 흘리는 아이들이 되도록 가르치라. 그 말씀인 것이죠. 더 나아가 잠언 13장 3절에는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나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오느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이 말씀을 하면서 이것이 여러분들 잠언을 읽다 보면요, 이 말씀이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것을 보는데, 이 말씀을 통해서 잠언이 오늘 우리에게 뭘 강조하냐면 혀를 조심하라는 거예요. 혀. 말을 조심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는 게 어디 있다고요? 우리의 혀에 달렸다. 이 말이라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냐. 내가 망하는 것도 이 말에서 나오고 내가 승리 인생을 사는 것도 이 말에 달려있다 말이죠. 그래서 이 혀와 말을 잘 지혜롭게 지켜나가라. 이것이 삶의 지혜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끝으로 여러분들 잠언 30장에 보면요, 한번 찾아보세요. 너무나 중요한 말씀인데 저는 이 잠언 30장 7절에서 9절의 말씀이 오늘 우리가 평생을 통해서 구해야 될 바른 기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잠언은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어떤 기도를 해야 되느냐, 이것을 가르쳐주고 있는데 그 바른 기도의 모델로 아굴의 기도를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기도죠. 잠언 30장 7절부터 9절입니다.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죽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정말 얼마나 진실하고 정직한 기도인 줄 몰라요. 여러분, 이 기도가 오늘 우리의 평생의 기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이렇게 진실하게 정직하게 기도하는 것이야말로 이게 우리가 지켜야 될 삶의 지혜다 말이죠. 이것을 통해 우리가 이것을 실천함으로 삶으로 이것을 가르쳐 나가야 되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 이와 같이 구체적인 삶의 지혜들을 삶으로 가르쳐 아이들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않도록 하라고 잠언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삶으로 가르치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의 사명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 부모들의 책임인 것이죠. 성도 여러분, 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고 능력을 구하시고 지혜의 영 성령님의 인도하심의 은총을 구하는 5월 한 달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해드립니다. 그래서 가정이 정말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축복 가운데 거하고 우리의 자녀들이 참으로 잘 자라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며 이 사회에 꼭 필요한 이 세상에 정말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도록 여러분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가 되길 바랍니다. 잠언 24장 3절 4절에 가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모두가 다 인생의 집을 지금 세워나가는 사람들 아닙니까?
저나 여러분들이나 우리의 자녀들이나 모두가 다 인생의 집을 세워나가야 되는데, 잠언은 뭘 얘기하냐면 우리의 인생의 집을 무엇으로 지어나갈 것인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여기 지혜, 명철, 지식, 이건 다 하나님의 말씀을 얘기하고 하나님의 뜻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잠언에서는 생명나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의 집을, 인생의 집을 생명나무로 지어갈 때 우리의 인생의 집은 견고하게 지어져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집안에 하나님께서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워 주시겠다라고는 약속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깊이 마음에 새기면서 생명나무로 여러분들의 인생의 집을 지어가시고 또 우리들의 자녀들에게도 삶으로 그것을 보여주심으로 저들의 삶이 참으로 축복의 삶으로 아름다운 생명나무로 저들의 인생의 집을 지어나가는 그런 축복이 임하는 그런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힘쓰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